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우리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고 또 승리하는 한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오늘 하나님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새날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 날도 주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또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려고 주의 말씀 앞에 섰사오니 말씀을 증거하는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하나님 말씀 잘 풀어 대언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옥토밭이 되어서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이제 부흥의 마지막 날인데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아주 많은 간증이 있는 이번 성회가 되고 있습니다. 다 모든 것이 여러분의 또 기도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두 번 남았는데 오전과 저녁에 두 번 또 잘 할 수 있도록, 잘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백구십삼 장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우리 찬송 함께 부르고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참 좋은 찬송 가사지요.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 말씀 묵상하실 본문은 우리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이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예, 오늘 어제에 이어서 말씀 함께 봅니다. 이제 어제까지는 솔로몬이 그 성전에서 기도했던 내용이고, 오늘은 기도를 마친 다음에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축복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이 너무나도 은혜롭고 우리에게도 꼭 적용돼야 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십사 절에 보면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자세를 생각해 보세요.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그러니까 무릎 꿇은 채로 손은 들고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그러니까 그동안 기도하는 자세가 이랬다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서 두 손을 들고, 백성들이 이제 솔로몬이 기도했던 이 모든 모습을 그동안 계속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 기도를 마치고, 이제 기도를 마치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났답니다. 이제 무릎을 꿇었던 것을 일어나서 하나님의 제단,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백성들을 향해서 서서 축복을 큰 소리로 했다는 것입니다. 뭐 이때 마이크가 있었겠어요? 음향 시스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육성으로 다 들리도록 큰 소리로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서 축복을 했다는 거죠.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로 축복한 거예요. 오십육 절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러니까 항상 축복할 때도 축복 기도를 하지만 먼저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이게 이 순서로 가야 됩니다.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그 다음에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가 누굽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말이죠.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오늘날의 이 평안함이 태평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인정하는 태도죠. 그래서 이 태평성대가 우리 뭐 내가 정치를 잘해서 뭐 어째서 그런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백성들에게 태평을 주셨다. 이 태평성대도 하나님 덕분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오늘 솔로몬이죠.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오래전 인물 아닙니까 벌써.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모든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오늘날 다 이루어지고 성취된 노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금 축복을 하는 겁니다. 백성들 향해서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오십칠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그 광야 생활하고 우리 조상들과 하나님이 함께 주셨듯이 우리와 함께 계셔달라고. 오늘 축복 기도하는데 뭘 먼저 빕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다시 오늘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임마누엘의 축복을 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사실은 뭐 물질이 어렵다, 뭐가 어렵다 해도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나와 임마누엘 하시는, 내 속에 계셔서 나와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놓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망각하고 함께 안 계시는 것처럼 불신앙으로 할 때가 있는데 큰 잘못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것이 제일로 사실은 원천적인 복입니다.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함께, 함께 계시달라고 축복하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떠나지고 버릴 이유가 없죠. 늘 우리와 함께 해서 그 기도를 제일 먼저 백성향해서 축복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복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복을 빌 때도 우선순위, 중요한 순서대로 복 비는 겁니다. 아멘. 오십팔 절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그러니까 축복하면서 이 우리의 마음, 백성들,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마음이 항상 주께로 향하게 해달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복들이죠, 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의 마음 뺏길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옵소서. 이게 축복의 내용이라는 거죠. 저도 우리 목사, 제가 목사로서 우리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학원사님의 마음이, 우리 장로님들의 마음이, 우리 유원사님의 마음이 주께로 향하게 해달라고 늘 그렇게 복 빌고 있는 거 아십니까? 항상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면, 세상의 마음 뺏기면요, 신앙 엉망됩니다. 그러나 우리 백성들의 마음이 주께로 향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도 그렇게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해달라고, 말씀의 길로 하나님 원하는 그 길대로 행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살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축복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진짜 축복 기도죠. 뭐 돈 많이 벌게 해달라, 뭐 어떻게 해달라, 그런 축복 기도보다 이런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옵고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시옵고 이렇게 복 빌어주는 게 진짜 영적인 복을 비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런 축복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십구 절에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들이, 하나님 내가 기도했던 이 모든 말씀들이 주야로 밤낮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그러니까 내가 간구한 말씀이 하나님과 가까이, 이 말이 뭐겠어요? 응답해 달라는 거죠. 성취해 달라. 그 축복기도 내용입니다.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그러니까 영적인 복을 다 빈 다음에 비로소 일상생활 속에, 생활 속에 필요한 복을 빌고 있죠. 주의 종의 일, 이날 왕으로서 내 일, 그 다음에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돌봐달라고, 필요한 거 있으면 채워주고 어려움 있으면 해결해 주시고, 이런 복을 이제서야 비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복이 우선이요. 그 다음에 생활의 이런 복들을 또 솔로몬이 빌고 있잖아요. 목사인 저도 항상 그런 순서로 축복 기도합니다. 먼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해 나가지 않도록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삶 속에 성도들의 삶 속에 날마다 그런 필요한 것들 주님이 돌아봐 달라고 축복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육십 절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 이런 간증거리가 있어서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이심을 만천하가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도들 가운데 따르는 이런 축복의 삶들이 있어서 많은 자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 예수님이 진짜 왕이시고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간증거리가 있는 삶을 어찌 보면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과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또 내 삶의 필요 채워주시는 그런 것들을 많은 자들에게 간증해서 전도가 되고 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목이 좀 사실 아픕니다. 많이 써가지고 쉬어가지고 지금 세게 말을 잘 못하겠어요. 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육십일 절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마지막으로 다시 또 영적인 복으로 끝이 납니다. 영, 육, 영 이런 순서로 복 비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서 완전하게 하여. 그러니까 이 영적인 세계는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 갖고 사단이 장악하느냐 성령이 장악하느냐 이 싸움인데, 솔로몬은 이 우리 백성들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라. 갈라진 마음, 두 마음, 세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주께 온전히 쏟아라, 바쳐라. 이런 축복을 비는 거죠. 완전하게 해라. 불완전이 아니라 완전하게 완벽하게 우리의 마음을 주께 바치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단순히 하나님의 법도와 말씀을 계명을 아는 자로 그치면 안 되고 그 말씀대로 알았다면 그대로 행하고 지켜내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원한다 하면서 축복 기도합니다. 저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바라는 것은 정말 좋은 말씀 받고 좋지 요즘에. 그러나 말씀을 많이 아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는 그 아는 말씀을 삶 속에서 행해야 됩니다. 신앙대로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이라잖아요. 우리가 믿는 바대로 아는 말씀대로 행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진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구별되고 또 간증거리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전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겉다르고 속다른 세상에 많은 자들이 너무 많죠. 최근에 여러분 우리 김호중 씨 사건 음주운전, 또 이번 주에 어떤 사건 또 터졌어요. 개훈련소 개통령이라고 불리는 우리 강형욱 씨, 또 얼마나 이중적인 그 삶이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백성들에게 지탄받습니다. 그 직원들에게 갑질하고 막말하고 화장실 가는 시간을 정해주질 않나. 인간 이하로 취급했던 그 강형욱 씨의 이중이, 이중생활이 그 직원의 폭로가 나타나서 얼마나 욕을 얻어먹고 삽니까? 다 이런 것들이 이중적인 것에서 다 욕을 얻어먹는 것입니다. 겉다르고 속다르고 말한 거하고 뒤에 생각하고 틀리니까 그렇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답게, 권사답게, 집사답게 세상 속에 살아갈 때 빛과 소금으로 내 언행심사가 구별되어져서 산다면 우리가 욕 얻어먹지 뿐만 아니라 오히려 존경받고 전도가 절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오늘 마지막 부분에서 축복 기도하면서 우리 백성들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들의 계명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도 오늘날도 우리들에게 원하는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정말 우리가 솔로몬의 축복 기도의 내용과 같이 이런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치고 또 이런 순서로 살아가기를, 영적인 복 받으면 삶의 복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뭐 달라 뭐 달라 기도하지 아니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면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생활의 날마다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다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영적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오늘 복된 우리 초읍제일교회 성도님들, 또 유튜브 우리 시청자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서 부흥회 잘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리나이다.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하시고 이렇게 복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이 기도를 마친 다음에 그 손을 펴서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였듯이 오늘날도 우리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또 이 주의 종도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오니 우리가 정말 마음이 주를 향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마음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그 말씀대로 지키며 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내 힘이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오니 날마다 성령의 도움을 간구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며 하나님이 반드시 날마다 일마다 우리가 손대는 일 가운데 또 필요한 것들 주께서 다 채워주시고 문제가 발생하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난처한 일 당할 때 피할 길 주시고 다 주께서 생활에 필요한 축복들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영의 복 받게 하시고 생활의 복, 육체적인 복도 다 받게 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고 잘되는 형통한 삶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또 주의 종도 부족하지만 늘 이렇게 기도하고 있사오니 우리 성도님들 이 주의 종의 기도 안에서 살게 하시고 축복한 대로 이루어지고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종이 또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또 청주시 수양관에서 삼 일 동안 잘 쓰임받고 또 좋은 역사도 많이 나타나고 좋은 일이 많았습니다. 오늘 이제 성회 마지막 날인데 이 끝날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 많은 성도님들을 보내주사 함께 은혜 받고 치료받고 말씀 안에 사명 깨닫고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 기-, 수양관 가운데 집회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잘 마치는 오늘 마지막 날 되게 하실 줄로 믿고 종의 건강도 성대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오늘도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저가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잘 지내시고 저도 잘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그렇게 돌아가서 뵙겠습니다. 샬롬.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잘 지내기 바랍니다.
Perfect liberty, the Lamb of God. He's alive. Hallelujah. Jesus is.